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 대한전선입니다. 대한전선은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를 보이고 있는, 자, 오늘 마침내 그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는데요. 지금 이 상승이 올해 26년도를 관통할 역대급 상승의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종목 최종 목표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점, 자, 이 종목에 대한 목표가를 얼마까지 바라봐야 될까라는 고민일 텐데, 자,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주도주 하나만 잘 잡아도 수백 프로 이상의 수익률 충분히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도주는 사실 상승의 명분과 확실한 재료가 필요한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확실한 명분과 재료가 있죠. 지금 해저 케이블 부분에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지금 시작이 됩니다. 단순한 전선 수요를 넘어서 이 전력 인프라의 핵심 플레이어, 이 전력 인프라 슈퍼사이클의 핵심주로 이제는 시장에서 인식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 뭐 전기차, 재생에너지의 확대. 자, 그야말로 지금 말 그대로 전기가 부족한 전력 부족의 시대입니다. 송전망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 있고, 지금 그 시장의 병목이 바로 생긴 구간이 이 초고압 해저 케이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미 미국의 초고압 송전로 사업을 수주에 성공을 했고, 지금 미국의 최소 500kV 정도의 지금 이 송전망을 대한전선이 구축을 한다라는 소문들이 들려오고 있죠. 이것은 지금 아무 회사나 만들 수 없습니다. 글로벌에서 지금 해저 전력 케이블 라인을 뚫을 수 있는 업체가 손에 꼽히는데, 대한전선이 그 핵심 라인이고, 특히나 해저 케이블은 수주 한 건당 금액이 굉장히 크고요. 계약 기간도 길죠. 한번 들어가면 이건 반복 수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단발적인 실적이 아닌 구조적 성장 산업으로 본다는 겁니다. 즉, 주가 상승의 본질, 전선 조금 잘 파는 회사가 아니라 국가 단위 전력망 투자에 묶여있는 핵심 공급망으로 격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대한전선의 주가는 이제 막 신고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최근의 상승 추세, 상승과 눌림, 그리고 다시 상승 추세로 가죠. 신고가 돌파하고 이미 목표가에 대한 윤곽은 어느 정도 나왔어요. 다음 파동에서는 주가가 여기까지는 올라갈 겁니다. 대신에 우리가 최종 목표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시가총액의 기반이 돼야 돼요. 지금 시총이 5조입니다. 그리고 해저 케이블의 잠재력, AI 전력 부족의 잠재력을 근거로 봤을 때 충분히 15조에서 20조까지는 평가받을 수 있는 주식인데 결국 주식이라는 건 파동입니다. 상승과 눌림, 상승과 눌림, 그리고 눌림의 그 기간이 사실 적지 않아요. 짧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 파동 때 우리가 단기 목표가 책정하고 그 구간에서 목표가 매도하고 나서 다시 눌릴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이 반복적인 매매, 매수 매도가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같은 전략은 제가 이미 대응전략 리포트 안에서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다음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가격 라인들 정리 다 해드렸으니까 대한전선 관련해서 자료 받으실 분들 저한테 대한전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먼저 발송을 드릴 거고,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추천주 내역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지금 왜 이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정리 드리고 이런 소식들 공유 다 드리고 있으니까 실제로 추천주 받아가실 분들, 실제로 저랑 함께 매매 진행하셔서 자, 이런 수익률 만들어 가실 분들은요, 지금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초대박을 내고 싶고 내가 수백 프로의 주도주를 잡고 싶다라고 하면 반드시 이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찾아야 돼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그리고 과거의 에코프로까지, 그리고 지금 그 에코프로는 주도주가 되고 있죠. 자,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그야말로 미친 상승을 보이는 종목들이 한 번씩 터져 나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테마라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세계 최초라는 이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 레이더에 포착을 했어요.
지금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쳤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결국 시장에서 돈을 버는 세력들 가만히 앉아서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정보를 먼저 선점을 하고, 자, 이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집을 해서 결국에는 수익이라는, 대박이라는 이 수익으로 연결을 시킨다는 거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입니다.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는 찾아왔어요. 여러분들, 저는 강조를 드립니다. 단돈 100만원 정도라도 도전을 해보고 투자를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 100만원이 저는 수천에서 수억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계좌까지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지금 드디어 코스피는 5천, 사상 최초 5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분들 환율이 역대급이죠. 지금 환율이 역대급으로 치솟고 원화의 가치는 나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주식 투자로 자산을 불려나가고 지켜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는 이 지수 흐름에 편승하는 역대급 재료, 역대급 기회를 가진 종목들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 종목, 이 기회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무려 40조에 육박합니다. 불과 몇 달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업 가치의 레벨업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SMR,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BHI는 세계 최초로 초초 임계압 대용량 HRSG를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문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었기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준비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건 단 하나, 기술력으로 무명에서 대장으로 올라선 기업. 이 구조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원, 수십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오로지 기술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채셨습니까? 이 종목들은 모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산주도 최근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와 K2 전차 2차 계약을 성사시키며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최고 방산 실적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세계 유일 복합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길까지 열렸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LIG 넥스원의 천궁2, 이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독점 기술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주식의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섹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이 됐고요. 기술 검증도 끝났습니다. 뉴스도 최근에 연달아 나오고 있죠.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 정보를 받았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 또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